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골드로 하루에 50만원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이렇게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는데, 빨간 띠가 내려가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매도는 두 계약을 기본적으로 들어갈 건데, 두 계약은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이 검정선 위에서 음봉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두 계약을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매도한 다음에 계속 올라가면은 큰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은 짧게 설정합니다. 손절은 15틱, 골드는 이 정도가 적절합니다. 그러면 15틱을 설정하게 되면은 바로 위에 이렇게 손절매가 설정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단타하고 추세는 각각 가져가서 청산을 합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30틱 30만원 정도가 적절합니다. 그러니까 601, 60 정도에서 5, 7빵 요 정도가 단타 수익 30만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단타 수익 플러스 30만원. 그 다음에 추세는 TFTS 기술을 사용해서 쭉 끌고 가서 청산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끌고 가냐면 매도전 위에다가 이렇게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매도를 했으니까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고, 골드가 지금 크게 하락해가지고 이렇게 추세 포지션이 길게 길게 계속 가는 아주 큰 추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진입가가 여기가 60에서 지금 여기가 거의 60까지 1000틱이 넘게 하락했기 때문에 이 기술을 구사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시장이 큰 추세가 나왔을 때 추세 포지션 하나만으로도 1계약당 골드 1천만원에서 1,500만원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시스템 차트를 나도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한 자기소개 문자를 하시면 이 기술을 시스템을 설치하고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사용했을 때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을 한 다음에 상단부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해서 클릭해서 눌러보면은 회원분이 1주, 2주 만에 8천만원 수익을 낸 이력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나스닥으로 한두 계약으로 해가지고 4천만원, 일주일에 100% 넘는 수익을 낸 내역도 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200만원, 7,000달러, 700만원, 13,000달러, 1,300만원 등등등 해서 일주일에 4천만원 수익을 낸 것이죠. 한두 계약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사용하는 기술을 배우게 되면, 공부하시게 되면 이러한 수익을 낼 수도 있게 됩니다. 제가 실제 수익 계좌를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요. 제가 수익 내는 거에 반, 반의 반 정도만 해도 2천만원, 1,000만원 정도 수준이니까 일주일에 그 정도 수익이면 아주 큰 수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수익을 내고자 이제 공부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보시면 2,200만원, 2,400만원, 1억 원, 몇천만원 수익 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래로 내려가면은 제가 한 달에 1억 원 넘게 수익을 낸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 달 동안 10만 달러 수익을 내서 1억 원이 넘는 수익을 손실 날짜가 거의 없이 수익을 내었어요. 아래로 내려가면은 거래 내역을 다 볼 수가 있어서 하루에 1,000만 원 내외 수익을 거의 매일매일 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절매도 짧게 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도, 그리고 이제 아래 보면은 더 많이 있는데요. 요거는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꾹꾹 하나씩 눌러서 확인해서 보시면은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나도 한 달에 최소 300만원 수익을 내고 싶다. 나는 한 달에 더 많이 전문 월 1천만원, 1억 원 수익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제 연락처 직통번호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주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지금 이렇게 30만원, 몇백만원, 1000만원 넘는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추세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